자, 그래프 다 알겠지?
십오, 십이, 십이.
네.
자, 간다. 자, 평행이동, 대칭이동은 앞에서 다 했다, 맞지?
예.
자, 솔직히 이동, 이제 내 수업 들으면서 이동 모르겠다. 다 알겠지?
진짜 이거 네.
아, 기에 못이 박히겠다, 맞지?
네.
네.
뭐라고? 정신 나가나 못이 박혀도 해야지. 자, 이제 그래프 그린다. 자, 우리는 지금 해야 될 게 기본꼴이다. 기본꼴 알았나?
네.
y는 이의 x승 이 기본꼴인가 알겠나 저거?
네.
자, 어떻게 해야 돼? x축으로 얼마?
삼만큼.
삼만큼 y축으로는?
일.
일만큼.
그렇지. 그러면 기준이 어디라 했어?
X축.
X
여기지?
예.
Y축 아니야, Y축.
y축에 일 요게 기준이잖아. 이걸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일만큼 올라갔어.
네.
그럼 얘가 얼마야?
이.
이.
삼 콤마 이지 이 새끼야.
아, 아, 삼 콤마
점근선이 어디라 했어?
와, Y축.
한 칸 밑에, 한 칸 밑에. A가 이보다 크니까 요러 이니까 요렇게 되겠지. 요렇게. 이해되나? 그래프 그릴 줄 알겠나? 다시?
네. 아니요, 그래, 그, 아니, 아니, 네, 해야죠.
아니, 이의 x승이 기본꼴이잖아.
아.
요렇게 생긴 걸 얘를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일만큼 올리니까 한 칸 밑이 점근선이잖아. 한 칸 밑이.
아.
아.
점근선은
정근선이죠.
y는 마이너스, 아, 플러스 일이고 플러스 빼자.
일.
놀라워.
아, 그러니까 Y는 일. 저거죠.
맞나? 알잖아. 점근선 됐고 치역은 y는 일보다 크겠지 뭐.
네.
됐지? 알겠나?
네.
진짜 알겠나?
네.
자, 그 다음에 자, y 저 기본꼴 보고 이분의 일의 x승이지.
Y 네네네.
이걸 어떻게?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일만큼. 네.
됐나? 그러면 원래는 원래 기본꼴을 그리자면 이렇게 생겼겠지. 근데 위로 한 칸 올리니까 점근선이 y는 일이고 뭐 치역은 당연히 y는 일보다 클 거고 그래프 이래 생겼을까 이거. 됐나? 이 개념 모르겠는 사람 찬민이 알겠나? 승원 알겠나? 승원 그러고 니 일요일날 와라 이제.
네.
모의고사 치니까.
몇 시에요?
얘들 네 시에 마치니까 네 시에 오면 돼.
아, 저희 네 시에 마치고 한 개 치고 가죠.
그렇지.
치고 가는 거죠?
당연하지. 자, 그 다음에 얘 기본꼴은 뭘까?
네, 아니요.
네.
제일 기본꼴.
이엑스요. 이엑스승.
y는 이엑스 승이지.
네.
이걸 어떻게 하면 저렇게 돼?
X축으로.
어?
대칭.
어, 그렇지. X축 대칭하면 되지. 자, X축 대칭하면 공식 뭐라 했어, 승환아?
Y에다 마이너스.
그렇지. Y 앞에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y는 이엑스. 따라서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됐지?
네.
따라서 기본꼴은, 기본꼴이 중요한 거야. 이엑스 승에 얘를 y축 대칭하라 했지. y축 대칭하면 어떻게 돼?
밑으로 Y 그치.
어? 아, x축 대칭. 말 잘못할 수도 있지. 쌤이 종석이.
그래프가 뒤집혀요.
원축 대칭. 어디로?
밑으로.
이렇게 되는 거 알겠나? 점근선은 똑같이 x축이다, 맞지?
네.
거기에 치역은 y는 영보다, 영보다 작다, 맞지?
예.
넘어간다.
네.
뭐 그래프만 그릴 줄 알면 돼.
센데?
자, 그 다음 그대로 한다. 잘 봐. 자, 이분의 일 y는 이분의 일의 x승 일, x축 일, y축. 자, x축, 와우, 비 많이 온다. 일, y축
뒤진데.
마이너스 사지. 자, 이동한 후까지, 요까지만 하지 않았나?
네.
자, 평행 이동한다. y 대신에 y 플러스 사에 이분의 일에 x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됐나?
네.
자, 요거 다음에 뭐 해야 돼?
네.
뭐 해야 돼?
Y축.
y축 대칭 이동. y축 대칭이면 어디 앞에 마이너스?
X.
X.
그럼 y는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요거 되나?
네.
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변형을 한다. 마이너스를 일에 넣으면 이의 x 플러스 일 승 마이너스 사 되나? 이거 돼? 어?
네네네.
나.
마이너스 넣으면 역수하면 이고, 그러면 이 곱하기 이의 x승 마이너스 사 이라면 a와 b 값 찾았나?
어, 맞네요.
됐지? B 마이너스 사다 플러스 사 아니다. 자, 그 다음 됐나?
그니까 이게 지수 법칙인데 하면 더하는 거예요.
지워도 되겠나? 자, 이거 좀 쌤이 푼 대로 좀 너희 고쳐놔라.
이게
답지에도 있지만 이렇게 좀 풀어놔라. 썼나?
적고 있습니다.
네.
아직 안 적었어, 찬민아? 그러니까 네가 수학을 못하는 거야.
아, 김찬민.
이건데 오늘 영어 수업 어쨌어?
네? 그냥 방학, 방학 때는 일찍 하고 치는데 그냥 계약하고요.
영어 때문에
들어가서.
계약하면 영어로 끊든 수학으로 끊겠지 뭐.
근데 아홉 시 아홉 시 반.
수학 끊어. 영어 다녀. 영어 다녀. 그동안 수고했다. 노래 불러줘라. 오랫동안 해줘. 오늘 끝이야.
오.
네.
어머니 그치.
오늘 그치.
어차피 갈로면 끝이다란다.
네.
아, 창민이 이거
어, 오늘 드디어 민사고 갈 애 한 명이 들어왔어.
민족사관학교요.
민족사관학교라고요.
어디야?
어, 맞아.
맞아, 그거 어디야?
처음 들어봤는데.
처음 듣는다고?
네. 진짜 와, 이건 아니야.
병신. 민사고를 몰라?
우리나라에서 제일 들어가기
민사고 몰라?
어디게 어디게?
제일 들어가기 힘든 학교다 이거.
어디게?
그렇지. 민족사관학교 거의 완전 대박이지.
어디 아니 어딘지는 알 필요 없지.
거기 들어가면 거의 뭐 기본 기본 다 스카이가.
그 거기 근데 개빡세잖아.
졸라 전교 일 등으로 갈 수가 있는 데가 아니야. 오늘 한 명이 거기 목표로 하는 애가 왔네.
중딩이요?
중삼.
아, 중딩이겠지 맞지.
뭘 초딩이요?
초딩은 다 과고나 뭐 스카이 다 간다라나. 뭐 우리 고일, 이도 쌤 아직 저는 서울대 갈 수 있지 않, 않나요? 병신이다라나.
나 나도 초딩 때 하버드 가고 싶어.
조용히 해.
하버드가 먹는 건 줄 알았지?
샌 줄 알았어요, 쌤.
그래, 뭐 네가 그렇지 뭐.
재밌다.
아, 이 순발력.
지 혼자 또 감탄하고 있네. <laughs> 지 혼자 또 끌어안아주지 이렇게. 어? 자 봐라, y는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삼의 x. 자, 범위가 마이너스 일에서 x는 일이다. 여기서 중요한 거, 내가 내가 풀 때는 내가 원하는 식으로 바꿔주는 게 중요하다 했지.
네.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승이니까 얘는 사분의 일의 x승 되나?
네.
따라서 얘는 사분의 삼의 x승 되나?
네.
네.
어? 지수함수지.
네.
네.
어, 내가 아까 서, 수업할 때 뭐라 했어? 지수함수는.
끝, 끝, 끝.
그렇지. 단순 증가, 단순 감소를 했잖아. 그래서 양끝점이 최대값과 최소값이야. 그래서 일을 집어넣으면 사분의 삼이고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삼분의 사지.
네.
어느 게 커?
삼분의 사요.
그럼 얘가 최대, 얘는 최소가 되겠지.
최소. 아,
오케이?
네.
감사하지? 잘 적어놔라. 쌤이 잘 풀어놨잖아. 너희 병신인데 내가 알아듣도록 쉽게 풀어서 설명하잖아. 맞지?
저 영상 찍고 있는데 그 영상 볼 사람들한테 인사 한번 하면 안 돼요?
응. 지원 안녕.
<laughs> 좋아요, 좋아요.
지원이밖에 안 봐.
그러니까, 그러니까 장지현한테 인사해줘요.
괜찮아. 괜찮아.
빨리 빨리 나.
했잖아 금방.
빨리 나.
아, 좀 아프지 마라. 왜 이걸 찍어야 돼?
침대 된다. 아닌가? <laughs>
자, 됐나?
편집할 때 꼭 넣으셔야 돼요.
닥쳐.
잘리겠다 이거.
에이, 나 하긴 할 거야.
네 목소리 다 자를 거다 이 새끼야.
확인하는 거 없어.
자, y는 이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어?
그러면 싫어요.
얘는 무슨 값을 가져?
나이스.
이차함수잖아. 쟤는 뭔 값을 가져?
두 근.
아니, 쟤는 이차 함수는 이 새끼야 나오면은 그렇지!
최대값.
최대값. 얘는 최대값을 가지지.
싸가지고.
자, 얘의 최대값을 구하자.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
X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
그럼 x가 이일 때 일이 최대값이지.
네.
밑이 이면 큰 게 크지?
네.
최대값 이를 가지겠네.
아, 이 일 승이라서 이.
최대값 이. 그렇지. 이의 일 승. 최대값 이. 최소값은 계속 내려가니까 없다.
최소값 바꿔야지.
됐지?
네.
넘어간다.
잠시만요.
그렇지. 비도 오고 좋네.
네?
오늘 쌤이 뭐야? 오.
바람.
바람 이마에 불어.
오, 시원하다.
바람 끝까지 이기죠.
오.
오.
근데 창민이가 차 태워달라는데요.
뛰어가야지.
태워주시, 태워주시겠지.
정신 나갔나?
황호, 황호 차 안 타요.
왜?
이거 걸어가도 돼요.
남친 만나러 가?
어, 어떻게 하셨죠?
어?
난 정확하지.
그럼 딱 저희 네 명.
네 명?
성원이 걸어가도.
써니 걸어가도 돼요.
그래, 성훈이 걸어가고 뭐.
응? 야, 잠깐 김찬민 니 데려가자.
쌤, 쌤, 제일 가까운 찬민이하고 가야죠.
알았어! 그럼 차민이. 가위바위보에서 복불복으로 할까?
끝까지
아, 저 태워요, 태워요.
하연, 하연이, 하연이 지면 하연이 걸어가는 걸로. 성암까지 걸어가면 내일 아침에 도착하겠네.
점심쯤 되잖아요.
아침이면 충분해.
그러면 점심 먹고 다시 바로 금방 다시 걸어오면 수업 시간이다.
좋아. 그러면 둘 중에 하나겠지. 살이 빠지거나 죽거나.
계약하.
어, 괜찮네. 자, 여기서 또 새로운 공식 나온다. Y는 자, 내가 편한 대로 바꾸라 했지.
네.
삼의 x승에 제곱해도 되나?
그쵸.
네.
마이너스. 자, 요 앞에 플러스 일이 앞으로 튀어나오면 삼이니까 삼이 육에 삼의 x승 되나?
네.
됐나? 딱 봐도 뭐 하고 싶노?
아, 맞네. 시간이요.
치환, 그렇지. 치환하고 싶어야 된다, 알았나?
오, 네.
자, 삼의 x승을 치환한다, 알았나? 어디로?
필요 없는데 가서 없다는 뜻이.
t로 치환을 한다, 알았나? 삼 엑스승을 t로 치환한다. 자! 치환하면 뭐가 따라온다?
범위!
그렇지! 범위가 따라온다. 자, x의 범위는 어디서 어디까지야?
영에서 이까지.
영 엑스 이고. 자, 여기다가 뭘 적는다?
쌤 는, 는.
알았다고. 적으러 가잖아!
아, 망했다.
아, 이 새끼도 오늘 좀 공격적이네.
와, 쌤 한숨.
자, 그래서 삼의 x승을 만든다. 봐라! 삼에, 삼에, 삼에 되나?
어디요?
왜 삼, 삼, 삼이 아, 아, 오케이.
삼의 x승 만들라고. 하면 삼의 영승은 얼마야?
일.
일, 삼, 구,
얘는 t, 얘는 그렇지. 범위가 이렇게 주어진다.
오.
됐나? 그러면 얘를 t로 이제 치환하면 되지. 따라서 y는 t의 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사. 자, 우린 최대 최소값 구하려면 뭐 구해야 된다? 꼭지점 구한다.
꼭지점.
자, 꼭지점 구하자. T의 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 플러스 사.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이 새끼야.
씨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엄마 욕하는 줄 알았다. X 씨발 마이너스 사. 욕하고 불러 똑바로 해라 그랬나.
예.
욕 안 쓰는데 이 새끼. 자, 삼, 어?
네?
삼 콤마 마이너스 오다. 삼 콤마 마이너스 오. 자, y 절편은 플러스. 오, 극단적이네. 자, 동그란 거야 알았나? 극단 대충 봐라 알았나? 최대 최소만 할 거니까. 자, 그래서 일에서 일일 때 얼마야 이거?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이네.
네.
일에서 어디까지? 구까지. 여기 있겠지. 구 집어넣어. 육, 육에 삼십육, 삼십일인가?
이십일, 이십일, 이십일.
어?
이십일, 삼십일.
삼십일.
삼십일 아니야?
삼십일, 삼십일.
정신 차리라 이 새끼야.
예.
최대값 삼십일, 최소값은 얘다 알았나? 마이너스 오. 알았나?
네, 그러면요.
어?
그 최소 최소 갖고 할 때 일을 굳이 안 넣어도 되네요.
그려봐라고.
아, 예. 그릴게요, 제가.
그래서 이제 너희들이 센스가 좀 있는 애들은 어 여기 삼, 여기 이 차이 나고 여기 구 차이, 육 차이 나지. 그러면 일 안 구하고 얘 구하고 얘 값이 최대값이겠지. 더 먼 게 대칭축이 삼이니까. 많이 풀어보면 돼 이거는. 넘어간다.
아니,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뭐 이거 하루 종일 풀어. 로그 함수 끝났다.
벌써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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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너 그럴 줄 알고 여기다 그려놨지. 로그 함수 끝났다.
아니, 잠시만요.
아, 로그 함수하고 그냥 이동하면 끝이야.
아니, 적어야 돼.
적으라고. 쌤 착한 사람인데 카메라에 나쁘게 비치게 하지 마.
우와.
어차피 쌤, 욕하시는 장면 다 편집하실 거잖아요.
어찌 알았지?
<laughs>
야, 너희 친구 좀 데리고 오라고 이 새끼야. 이 학년 되면.
친구가 없어요.
친구가 없어요.
그렇긴 한데 이 방은 좀 채워서 수업해야 안 되나?
지금 많이 채웠어요, 쌤.
어딜 채워?
다섯 명 아니.
여덟 명 채웠어요.
정신 나갔나?
어, 근데 나 그 이 자리에 있면서 동지 누나도 본 것 같아. 저 저번 시간에 저기 앉아 있는 애들.
누나 이거 동갑 아니야?
동갑인가? 아무튼.
아, 여기 있는 애들 누나지. 쟤들 반인데 삼 학년 반인데.
죄송합니다.
어, 오늘 오늘 여기 왔어요?
어, 수업했지.
아,
아, 어, 왜 지나가는 거 봤다니까.
자, 한다.
아,
잠깐만요.
지운다.
잠만요, 잠만요.
지운다.
근데 네.
아, 승환이는 필기하고 쭉 떠들으라고!
승관이가 아무 말 안 했는데요?
야말 안 했는데요.
아무 말 안 했어요. 근데 말하면 우리보다 더 느리노. 꼼짝도 못했어. 아, 승관이 아니지. 니가 근데 유난히 느리긴 해.
그렇다고 글자를 이쁘게 쓰는 건 아니디.
되게 이쁜데요?
아, 되게 이뻐?
와, 너무 너무 반듯반듯해요.
근데 승원이 글씨 승원이 글씨 너무 연하다 이거.
아니 좀 많아요 이거. 일부러 일부러
전에 영어 쌤이
이게 뭐, 네 글씨가 쓰레기인 거야!
전에 영어 시간에 니 체크해놨는데 연애서 쌤이 니한테 열 개짜리 여섯 개나 했다.
아, 그거. 아, 체크했는데 쌤이 못
알았어, 빨리 빨리 그래 빨리 지워.
말 시키지 마라 얘한테. 오늘 진도 나갈 거 많아. 너희 프린트 많이 했지 내가.
아니다.
저거 다 해야 돼.
아, 선생님 저를
내가 오늘 목표량이다.
대, 대충 몇, 몇 초까지 가고 그립니까?
뒤에 형한테 물어봐 몇 쪽까지 그리면 돼.
형 몇 초까지 프린트 돼 있어요?
이십육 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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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이건 이건 진짜
쌤 잠시만요 이거.
에이.
쌤, 와.
형 오늘 일요일
야, 애교 부려, 애교 부려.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애교 부리면
새끼야! 애교 죽여보다라 너. 내 곱하기 일어나할 거야. 애교만 부려봐라.
저도 안 할 거예요.
곱하기 일어나는데.
하지마 이 새끼야!
곱하기 일어나는데.
승환아 지워도 되나?
네.
이제 지울 땐 니한테 질문해야 되나?
맞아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어쩌지 뭐 그럴 수 있지.
조용히 해.
자 이제
니가 제일 싸우겠다 이거. 내일 내일 시험
자 알아! 알았다! 나 수업 좀 하자 이 새끼야! 아, 나 진짜 주새끼. 자, 저 일 번의 기본꼴은 뭐야?
로그 x 플러스
로그 이
y는 로그 이의 x, 이게 기본꼴이야.
이엑스. 네.
얘를 평행이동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y축은
일.
일.
이러면 끝이가.
뭐야, 다 똑같네.
따라서 기본꼴은 원래 기본꼴은 이렇게 생겼지.
아.
근데 이 점을 x축으로 마이너스 일, y축으로 일, 오 여기네. 맞지?
네.
맞나? 맞지?
네.
네.
점근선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됐지?
네.
해.
아.
보자.
어, 로그 이엑스 이거 나와있네 이거.
아니
X 앞에 마이너스 무슨 축 대칭?
Y.
아추.
Y축 대칭. 요요요요래 가래. 따라하지 마.
그래 괜찮네요.
나대 내, 오, 너희 내가 십 년만 젊었어도 바로 쳐맞았다라나. 아니네, 십오 년 전이었네.
그러면 쌤
쌤 다섯 살 돼요? 다섯 살.
아, 지금 아부하는 거가.
사회생활 사회생활 사회생활.
이 새끼야, 카메라에서 내 얼굴 보고 있는데 내 보고 스무 살이라면 믿겠나 이 새끼야. 적당히 사회생활 해야지. 이건 내 보고 죽으라는 거잖아. 만약에 이게 온, 전 온 천지에 퍼지면 나는 악플 졸라 죽, 죽을래?
이십 대 수학쌤이라 올렸는데 조회수 천만.
악플, 악플이 천만이겠지 이 새끼야.
저도 올림.
닥쳐. 자, 얘는 어디 앞에 마이너스?
Y. 아, 저거구나.
어? Y 앞에 마이너스 한 거잖아.
네.
그래서 쟤는 결국 y는 로그 이분의 일 x하고 같잖아. 얘지 얘. 맞나?
네.
안 해도 되겠지? 넘어간다.
네.
아우 쉬워 쉬워 쉬워. 어, 또 똑같잖아. 이거 안 해도 되겠나?
네.
할까?
네.
아니요.
해야 돼?
아니 아니.
아니, 요 x축 마이너스 x 대신 x 플러스 일 이거 맞지? y축 그러니까 y 대신 y 마이너스 일 맞지? y식 대, 대칭하면 x 앞에 마이너스 맞지? 끝이네.
어, 그러네요.
됐나? 넘어간다.
네.
자, 역함수 구하래.
알겠다.
역함수 어떻게 구한다?
엑스 와이 자리 바꾼다.
그렇지, 끝. 끝. 풀어야 돼?
한 문제 남네요. 이 번.
자, y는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은, 야, 이거 y는 무조건 뭐보다 크노 이거는?
마이너스 일.
그렇지. 오, 그렇지, 그렇지.
오.
야, 얘가 지가 백날 작아봤자 영이잖아. 영까지 가잖아. 근데 영은 아니고. 빼기 일 하면 얘는 마이너스보다 크겠지. 됐나?
네.
자, 근데 역함수 구하면 xy 어떻게 하라고?
바꿔요.
자리 바꾼다. 자, x는 이의 마이너스 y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이지. 얘는 엑스와이 자리 바꾸라며 해. 됐나? 자, 그러면 이게 답이야 사실. 근데 함수니까 y는으로 나타내야 되겠지.
네.
따라서 이거 넘어가면 이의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은 x 플러스 일이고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은 로그 이의 x 플러스 일이고 빼기 삼 요렇게 넘어가도 되나?
네.
네.
거기에 y는 로그 마이너스는 이분의 일의 x 플러스 일의 플러스 사 이렇게 해도 되지?
일, 일, 네. 저게 답이야.
됐나?
아,
네?
잘 봐놔라. 중간에 산수 산수다 산수. 이건 다 연산만 잘하면 돼. 마이너스가 어디로 자꾸 가서 붙는지를 잘 봐라. 이 번도 뭐 이 번은 지수함수겠지? 맞나?
잠시만요.
말을 못 걸게. 문 한 번 더 열어볼라. 이씨.
쌤 한 번만 더 어려운 돼요?
어, 비 많이 오는데 너희 다 걸어간다.
여기 비 되게 많이 와.
개인적으로 나한테 난 개인적으로 착해.
여기는 제일 많이 내리네.
너한테 이렇게 길게 안 했지?
너무 착해.
너무 짧게 내리네.
아니 쌤 내가
아니 맨날 동영상도 보는 거
아, 상담 이제 토하겠다. 더 이상 신입생 안 왔으면 좋겠다.
제가 상담해드릴게요.
네가 뭐 학부모인 거 상관 어떻게 하게?
왜요? 뭐 하나?
당황했네.
긴.
아니, 천상은 이제 더 이상 안 왔으면 좋겠다. 혹동은 아직 한 서른 명 정도 더 와야 되는데.
천상에 돌아가세요, 그러면.
니 같으면 오겠나? 좋았어. 니 앞으로 시험 대비 때 천상 와서 수업해. 이리 온다며.
우와.
아니죠 아니죠.
니가 그랬잖아.
새로운 친구구나. 어떤 사실 얘기하는 거야.
자,
음.
자, Y는
자꾸 먼저 들려.
선생님 화장실 문 열다 가면 안 되잖아요.
니가 갖고 와.
네.
여자 화장실까지 가다다 했어. 어, 컷. 좋았어. 현빈이 아까 갈 때 봤나? 이렇게 해가지고.
현민 뛰어, 현민 뛰어와봐.
좀 이따 이따 말해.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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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빨리, 빨리.
뛰어 뛰어 뛰어.
빨리 뛰어오라고.
야, 계속 똑같구만. 계속 소리 나네.
야, 여자 화장실.
아, 그 그거 거기 거기 변기.
병신. 병신이야.
어, 바람 개지는데.
현민 뛰어, 뛰어, 뛰어.
여자 화장실 가자.
뛰어 뛰어.
빨리 들어와 빨리.
그냥, 그냥 뛰어.
빨리 뛰어와.
싫어.
진짜.
현빈이 이래 뛰면 날 수 있나? <laughs> 니 공차할 때 이래 뛰나? 그래서 절로 가는 거야?
바람에 저항할 수 있는 거잖아.
어, 역시 샌드의 역시.
스케이트. 니 저래 뛰어.
자, 이거 역함수는 xy 자리 바꾸라 했지?
네.
자리 바꾼다. 바꾸면 제대. 내 옷도 예리하지? 정확하게 봐라. 이 새끼 내 입막음 말라고 다 부르네. 이거 맞나? 그럼 로그 삼의 y 마이너스 이는 x 마이너스 일이지?
네.
그럼 y 마이너스 이는 삼의 x 마이너스 일승이고 플러스 이가 요렇게 넘어가면 되겠지. 끝.
아이고 아이고.
너 책 다 풀어와라.
네.
책 다 풀어오라고.
다음 주 월요일까지.
어? 다음 주 월요일이야?
근데 우리 다음 주 월요일 말지랄이고 수투도 풀어야 돼서 개 많아.
토요일날 수투 검사한댔다 맞지? 일요일날.
토요일이요.
일요일, 일요일.
망했는데?
아, 좀 킹받네. 아니, 화요일밖에 안 됐다.
내가 뭐 못 가.
오 일 남았어, 오 일.
못 가.
자, 어! 어, 어, 자, 완전 좋네. 이거 완전 좋네.
뭐?
자, 이 좌표, 아, 나 이 그림을 못 그린다. 이 좌표가 얼마야, 이거?
A. A.
어? 병신.
일, 일.
일이지, 일.
네.
아, 나 이 삘삘이들.
맞네.
맞아.
A, I, I,
C 밑에 C 밑에 영이랑
웃겨.
아, 여기요.
이거
어, 여기.
C 밑에가 뭐야? 야, 내일 내일 장정구 온다니까? 그건 누가 이기겠냐?
아니 어디요? 여기가 일이잖아.
아, 김치잖아.
없네.
야, 아, 봐라. 봐라, 봐라, 봐라. 자, A 값 찾자, A 값. 이거 일이라 했지?
예.
자, y가 일 되려면 x는 뭐여야 되노?
영이요.
어?
이, 이.
이지, 이.
아, 저 그래프. 아니, 이해를 했었으면 저.
말하지 마!
예.
X가 이야, Y 얼마야, 이것이?
사요. 이.
이의 이 승. 자, 사가 될라 그래. 얘는 얼마야?
이게 삼
그렇지.
자, 이의 사 승이야. 얘는 얼마야?
이게 십육.
네.
이의 십육 승이가.
십육.
맞나? 다 곱하라고.
이십삼.
맞네.
응?
계산한 거야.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다 더하면 되잖아.
네.
근데 내 머리 색깔이 좀 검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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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샴푸 했는데 샴푸.
아, 아, 그거 그거 하셨네요. 염색되는 샴푸.
해가 버블.
왜 이거해?
어.
그냥 샴푸 하는데 염색이 된다길래 했는데 색깔이 좀 진해졌어.
와, 내 말 맞잖아.
아싸 맞아.